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Junho 기본소득 정책연구소장의 글인데요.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보통 기본소득하면 복지나 경제를 떠올리는데 이 글은 좀 다릅니다.
그렇죠. 기본소득이 어떻게 우리 민주주의 자체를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집중하거든요. 그 논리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네, 이 글은 일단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 그러니까 정치적 평등, 국민 주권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네네.
근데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 이 심각한 불평등과 양극화가 사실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어요.
아, 그 위험 요인으로 특히 극우 포퓰리즘의 부상을 좀 경계하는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그 칼 슈미트라는 학자의 개념을 가져오죠. 정치를 우리 편 대 적으로 나누는 그런 시각.
적과 동지의 구분?
네, 극우 세력이 이걸 이용해서 갈등을 막 부추기고 실질적인 토론보다는 그냥 대중의 환호, 박수철채에 기대는 그런 갈채 민주주의로 흐를 수 있다는 경고죠.
실제로 좀 그런 연관성이 보이나요? 불평등 심화랑 극우 정당 지지율 상승 같은 거요.
네, 자료에서도 유럽이나 뭐 미국 트럼프 현상 같은 걸 예로 들면서 그 연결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닌 게 통계청 자료 보면 우리나라 소득이나 자산 불평등도 정말 심각하거든요. 상하위 10% 격차가 어마어마하죠.
그렇군요. 아, 그리고 자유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 시도 이야기도 나오던데요.
네, 그 부분을 이제 자유민주주의 수호라는 명분과 실제 내용, 그러니까 기본권 침해 가능성 같은 것 사이에 어떤 모순을 보여주는 국내 사례로 중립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민주주의를 단순히 지키는 걸 넘어서 어떻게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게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바로 여기서 글쓴이는 기본소득이 어쩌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왜 그렇게 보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가 뭔가요?
첫째는 기본소득이 시민들의 정치 참여 또 사회 참여를 늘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먹고 사는 걱정이 좀 줄면 다른 데 신경 쓸 여유가 생긴다.
그렇죠. 당장 생계 걱정을 덜면 투표나 집회, 뭐 청원 같은 공적인 활동에 참여할 시간적 여유, 그리고 또 심리적인 여유도 생긴다는 거예요.
하긴 소득 수준하고 정치 참여율 사이에 격차가 꽤 크다는 연구들이 있잖아요.
네, 미국 연구도 그렇고 우리나라 지난 대선 투표율이나 보건사회연구원 조사 결과를 봐도 소득이 낮을수록 참여가 저조한 경향이 꽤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아, 근데 반대로 전남 신안군에서 햇빛연금이라는 걸 시행했더니 사전투표율이 엄청 높았다는 사례도 있던데요.
네, 그게 바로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이걸 합리적 무지라고 표현하는데요.
합리적 무지요.
네, 그러니까 생활이 너무 바쁘고 힘들어서 정치에 신경 쓸 겨를이 없는 상태. 기본소득이 이걸 극복하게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목소리 내기 어려웠던 시민들에게 참여의 문을 열어주는 셈이죠.
일리가 있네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뭔가요?
두 번째는 사회적 연대 강화입니다.
연대요.
네. 우리가 보통 선별복지 같은 경우는 뭐 낙인효과라든지 아니면 받는 사람, 못 받는 사람 사이에 좀 갈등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기본소득은 모두가 조건 없이 받는 거니까 아, 우리 모두 같은 배를 탔구나 하는 어떤 공동체 의식, 연대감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 재분배의 역설이라는 개념과도 좀 통하는 이야기 같네요.
맞습니다. 실제로 핀란드 실험 결과를 보면 기본소득 받은 그룹이 다른 사람이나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더 높아졌다고 하고요.
오.
또 다른 연구에서는 기본소득 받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 돕는데 돈을 더 많이 썼다. 특히 저소득층에서 그런 경향이 두드러졌다는 결과도 있어요.
그러고 보니 우리도 코로나 때 재난지원금 다 같이 받았을 때 잠깐이지만 뭔가 공동체에 대한 느낌, 신뢰 같은 게 좀 올라갔던 경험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바로 그 신뢰. 이 신뢰가 사실 민주주의를 떠받치는 아주 중요한 기둥이거든요. 기본소득이 이걸 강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참여 증진, 연대 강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뭔가요?
세 번째는 어쩌면 이게 가장 근본적일 수도 있는데 기본소득이 극단주의가 뿌리내릴 토양 자체를 약화시킨다는 주장입니다.
아, 극단주의의 토양을요?
네. 경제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힘들면 사람들이 좌절하기 쉽고 그러다 보면 뭔가 희생양을 찾는 식의 그런 극단적인 주장에 귀를 기울이게 되기 쉽잖아요.
그렇죠. 뭔가 분노를 표출할 대상을 찾게 되니까요.
네. 자료에서는 필리프 판 파레이스라는 학자의 말을 인용하는데 기본소득이 이런 근본적인 불안을 좀 해소해주면서 극단주의에 대한 일종의 예방주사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아, 예방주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기 저 소수자 집단 때문에 당신 일자리가 없다. 이런 식의 선동이 내가 기본적인 경제적 안정이 있으면 잘 안 먹힐 거라는 거죠.
그렇죠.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면 그런 식의 분열적인 주장에 쉽게 넘어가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사람들이 좀 더 건설적인 대화나 토론에 참여할 여유도 생기고, 아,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지하긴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 때문에 목소리를 못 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에게 뭔가 행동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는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일종의 더 많은 민주주의 감시자를 만드는 효과라고 할까요?
민주주의 감시자. 재밌는 표현이네요. 자료에서 잠깐 언급된 그 민주주의 기본소득, 정치 후원금 바우처 같은 아이디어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군요.
네, 맞아요.
모든 유권자에게 정치에 참여할 동등한 기회를 주자는 거니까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이 글은 기본소득을 단순히 가난 구제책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시민 참여를 늘리고 사회 통합을 강화하고 또 극단주의를 막음으로써 민주주의 자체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 전략으로 보고 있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단순히 돈을 나눠주는 걸 넘어서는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이게 그냥 남의 나라 얘기, 뭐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동체의 건강성, 미래와 직결된 문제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그 자료에서도 하버드대 교수들이 쓴 유명한 책 어떻게 민주주의는 무너지는가를 인용하는데 결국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민주주의가 생존하기 어렵다는 경고거든요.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그래서 글쓴이가 마지막에 던지는 비유가 인상 깊습니다. 우리가 극우 포퓰리즘이라는 스킬라를 피하려고 하다가 자칫 원래 있던 그 불평등한 질서, 카리브디스에 다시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바다 괴물들이군요.
네, 그 두 위험 사이에서 과연 기본소득이 더 평등하고 더 참여적인 민주주의로 나아가는 어떤 희망의 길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기본소득 대한민국이라는 미래상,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